오늘은 요 송도 먹거리 타운 요 입구에 위치한 동녁 돈가스 맛집을 와보았습니다. 동녁 돈가스라고 아주 오래된 돈가스 맛집이라고 합니다. 요 메뉴가 요래 요래 다양하게 있습니다. 메뉴가 자, 네. 뭐 오만 개 다 있네요. 뭐 쫄면도 있고, 뭐 계란말이도 있고, 또 뭐 포테이토도 있고, 또 맥주도 파네요. 맥주도 팔고 우동도 있고, 오리지널 뭐 옛날 분식집이네요. 요 외국인들이 아주 좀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자, 저도 외국인 한 분씩 사시고, 저기도 외국인입니다. 쫄면 시켰나, 고양아?
예. 저는 매운 거 시켰어요.
알았다. 나는 안 매운 거. 스프를 일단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스프 부드럽습니다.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괜찮나?
네.
이거 크림 스프인데 좀 괜찮은 것 같네. 크림 스프 맞지?
예, 맞습니다.
크림 스프가 좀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담백합니다. 이 모듬 세트로 함박 스테이크, 그 다음 돈가스, 새우튀김, 이걸 뭐지? 옆에? 아, 뭐랬지? 아, 생선가스. 아, 요렇게 모듬으로 나오네요. 아, 맛있겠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금액이 얼마? 16,000원?
16,000원.
금액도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맛있게 좀 비비봐라. 예. 이름 다른 거 시켰네.
예.
그냥 일반?
예.
일반 돈가스. 아, 그거 놔두고 이거 좀 빨리 쓸어둬. 놔두고. 내 지금 이거 들고 있으니까. 좀 들고 좀. 자, 칼 있나?
칼이 없습니다.
자. 자. <laughs> 아, 요 쫄면도 아주 맛있겠습니다. 아, 쫄면에 여기 야채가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야채가 상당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좋습니다. 니도 야채 좋아하나?
예.
나도 야채 좋아한다. 야채.
저기 꼬마을에
어디, 보수동?
아니, 저기 대신동에 내연전사 있는데 거기 이제 오리고기 먹으러 가고 하면 비빔밥, 산채 비빔밥 나오면 와, 그게 신기한 나물이 좀 많더라고요.
대신동? 아. 일단 마시지 마라. <laughs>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쫄면 맛이 어떻는지 먼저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아. 쫄면도 good입니다. 아주 동생이 열심히 좀 칼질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반 자릅니까?
더 잘라도 먹기 편하게.
이거는 안 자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한번 잘라도 조금 더 작게 해라. 먹기 편하게 도. 자, 이건 들어서 같이 먹자. 같이 먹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냥 대충도 이제 또 이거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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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연장을 이거 주고. 이 볶고. 아, yes. <clears throat> 이거는 그냥 돈가스가. 이 나하고 좀 색깔이 좀 틀린데.
매운 치즈 돈가스. 이거는 매운 거 해갖고 소스를 좀 더 뿌렸습니다.
이거 한번 보자. 매운 치즈 돈가스. 매운 치즈 돈가스랍니다. 아, 요 치즈가.
매운 소스를 더 뿌렸습니다.
아따, 많이 먹어, 고양아.
예, 식사 많이
응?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먹으면 되겠습니다. 제목이 뭐야?
매운 치즈 돈가스.
매운 치즈 돈가스.
아, 땡초 치즈 돈가스.
땡초 치즈 돈가스랍니다.
아, 헷갈리네.
이제 한 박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박. 그것도 나쁘진 않다. 맛있다.
아, 땡초 불고기 치즈 돈가스.
좀 어렵네. 땡초 불고기 치즈 돈가스랍니다. 알았어, yes. 이쪽에 그냥 돈가스죠.
예.
뭐, 저는 그냥 돈가스 낫습니다. 매운 걸 좀 싫어하는 관계로. 음, 음, 맛있습니다. 음. 이 레몬을 요 살짝 뿌려줘야 겠다, 이거. 생선가스에. 생선가스도 먹어보겠습니다. 생선가스. 이 내 거 먹어봐라.
예.
또 생선가스 골고루 다 먹어봐라. 아, 쫄면도 이게 딱 같이 먹으니까 완전 금상첨화네. 맛있습니다. 쫄면도 상당히 맛있습니다. 아, 음. 저기, 사이다를 불러요. 사이다 탄산 하나 먹자. 이런 거 먹을 때, 기름진 거 먹을 때 탄산 하나 먹어줘야 된다. 저 갖고 온나? 사이다를 갖고 와서 콜라를 갖고 오는지. 얘가 돈가스 크기를 너무 작게 썰어놨습니다.
그래 아까 반 안 잘라도
두 개씩 잡아 먹겠습니다. 너무 작게 썰어놨다. 사이다 없나?
사이다 있습니다.
아, 콜라 먹자. 아, 배가 고프니까 좀 더 잘 넘어가요. 맛있네.
나 이 생선가스를 좋아하거든. 생선가스 이거 좋아한다. 소스에 듬뿍 발라 먹으니까 맛있습니다. 듬뿍. 아, 아니, 단무지는 없네. 사장님, 단무지 있나 물어봐라. 단무지 같이 먹어야 돼. 물어봐봐. 아, 그래. 단무지 있지? 그래, 이런 거 단무지 같이 먹어야 되는데. 일단 제대로 잡았습니다. 아. 아, 니도 이거 좋아하나?
예.
나도 이거 좋아한다.
저 있는 거 다 벗습니다.
다 봤나? 다 이거 좋아하거든. 마카로니. 마카로니 살아있습니다. 가끔 뭐. 이 노란 니 줄까, 니 물어. 노란 니 물어.
노란자 별로 좋아한다. 돈가스를 딱 계란으로 각 눌려 먹으니까 상당히 맛있습니다. 여기 지나갈 때 한 번씩, 지나가는 길에 한 번씩 드시면 좋겠다.
네.
한 번씩 먹으면 맛있어. 가끔 가다가 한 번씩 들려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선 스파게티. 맞죠? <laughs>
아, 돈까스 한 개 더 시킬까?
어떤 거?
돈까스 한 개 더 시켜먹는
돈가스. 아유, 나는 이것만 먹으면 되는데, 형님, 그래 많이 안 먹는다.
배가 안 찹니다.
이거 미리 더 시키라, 그만. 미리 더 시키라.
예?
미리 더 시키라. 물라면.
예.
아! 드디어 하나 흘렸습니다. 와. 나는 맨날 흘린다, 이거. 와, 이거 앞치마 안 맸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사장님, 사장님, 소스 좀 더 줄랍니까? 소스 찍어 먹는 거.
사장님, 매운 왕돈가스 한 개 더 해주세요.
이거는 only 매운 거네. 혼자 다 먹으려고. 아, 분식치고는 이 집이 괜찮네.
예.
Good입니다. 맛있습니다. 여러분.
주성도에 원래 이거 있던 자리 옆에 있던 거
아,
떡볶이집도 맛있습니다.
다음에 걸로 가보자.
예.
여러분들도 요 송도 쪽에 오시면은 요 가끔 요 드시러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밥이나 야채 부족하면 왕돈가스요.
이게 그냥 돈가스가 왕돈가스가 왕돈가스 별로 안 큰데. <laughs> 예, 사장님 알겠습니다.
밥하고 야채하고 부족하면.
고맙습니다. 예, 사장님 사람이 역시 조합인.
예.
형님 많이 못 먹겠다. 네가 좀 많이 먹어라.
예.
이게 이제 왕돈가스라고 하는 왕돈가스.
아, 그래.
음악도 이제 My Way 나오고 그러네. 응? 친구 영화에 그 My Way 나오네.
그러니까 이 노래 나오니까 완전
<laughs> 어,
그 바로 밑에 저 자주 가는 커피집에서 이제 그날 너무 배불러가 좀 걷는다고 좀 걸어 올라가다 보니까 그 간판 켜져 있더라고.
어, 막, 막 걸어다니지 마 두드려 맞는다. <laughs> 어. 어?